자, 안정적인 화폐인 달러가 갖는 위상은 어떨까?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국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자, 얘들아, 우리 환율편 기억나니? 외국 통화에 대한 자국 통화의 교환 비율이라고 말했어. 자, 한마디로 화폐에 대한 교환 개념이다. 이런 말을 했거든. 그때 환율 예시로 내가 달러를 이야기했거든. 내가 왜 자꾸 달러만 이야기했을까? 가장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외국 화폐가 바로 달러란 말이지. 사실 달러는 기축통화야. 맞아. 오늘 내가 해줄 이야기는 바로 기축통화야. 기축통화란 외환시장에서 금융거래나 국제결제의 기본이 되는 통화를 말해. 국제적으로 쓰이는 기본적인 통화, 그게 뭐다? 바로 기축통화다. 결국 금융거래의 기본이 되는 통화야. 얘들아, 생각해봐. 외국이랑 거래를 하는데 우리나라도 불안하고 그 나라도 불안하면 이게 무슨 자연산 광어회도 아니고 매번 결제 금액이 시가로 계속 바뀌면 안 되겠지. 그래서 서로 그러면 가장 안정적인 화폐인 달러로 합시다. 땅땅땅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 그러면 달러만 기축통화일까? 유로는? 엔화는? 그러면 우리나라 원화는? 사실 어떤 화폐가 기축통화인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은 없어. 다만 기축통화로 인정받으려면 적어도 그 화폐를 발행하는 국가가 외교, 국방, 경제 모든 분야에서 다른 나라보다 더 우위에 있어야겠지? 그리고 그 화폐가 세계적으로 많이 쓰여야 되고, 정리하면 안정성과 범용성이 필요해. 그런 나라가 이 지구상에 있을까? 자, 떠오른 국가가 하나 있지. 그래, 바로 미국. 그래서 미국이 발행하는 화폐가 뭐? 달러. 그래서 달러가 기축통화라는 점에 대해서는 부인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렇다면 유로나 엔화는? 그리고 21세기에 급성장한 중국의 위안화는? 조사 기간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화폐는 달러, 유로, 엔화고 달러의 사용량이 제일 많아. 그래서 유로랑 엔화도 기축통화로 보는 사람들도 많아. 정리하면 기축통화는 통화의 신뢰성이 높으면서 충분한 유통량이 있어야 한다. 자, 안정적인 화폐인 달러가 갖는 위상은 어떨까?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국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바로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19 당시 한국과 미국이 체결한 두 차례의 통화스와프를 보면 알 수 있어. 그러면 통화스와프란 두 나라가 현재의 환율에 따라 돈을 상대국과 교환하는 거야. 일정 기간이 지나면 계약할 때 정한 환율로 서로 재교환하는 거야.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통화스와프를 체결하면 계약 기간 동안 일단 우리나라 돈 있지? 우리나라 돈 원화를 일단 미국 중앙은행에 맡기고 필요할 때 달러를 교환해서 가져오는 거야. 언제? 자기가 원할 때. 그게 뭐야? 공짜로 주는 것도 아닌데 도대체 뭐가 좋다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자, 하지만 우리 한번 잘 생각해보자. 우리나라 경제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IMF 사태 알지? 그게 왜 일어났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외환 보유고가 없었기 때문이야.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해 줄게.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수출입도 많이 하고 금융시장도 개방되어 있어. 원화를 가지고 결제가 안 돼. 달러는 무역통화이자 기축통화야. 달러로 결제해야 한다고. 2008년 금융위기 때랑 2020년 때 코로나를 한번 생각해보자. 금융위기나 코로나 때 달러 가격이 엄청 올랐어. 왜? 달러가 안정적으로 보여지니까 달러로 수요가 몰리고 달러의 가격이 오르겠지. 지금 무역거래를 해야 하고 금융거래를 해야 하는데 달러를 구할 수가 없다면? 혹은 구할 수는 있는데 달러 가격이 너무 비싸다면? 외상할 거야? 아니면 뭐 물건 맡길 거야? 이거 전당포야? 이건 아니잖아. 지금 동네 편의점에서도 외상은 안 되지 않나? 자, 그런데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통화스와프를 했네? 맡겨둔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결제하면 끝. 얼마나 좋아. 그것도 원래 당초에 정한 가격으로, 오른 가격이 아니라. 자, 그래서 기축통화인 달러와의 통화스와프를 하면 그만큼 외환 보유액이 실질적으로 늘어나는 효과가 생기고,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를 바라볼 때 국가 부도 위험도 낮아지고 대외 신인도 상승에도 도움이 된다. 지난 시간에 환율을 공부하는 이유를 살피면서 우리나라가 세계 각국과 무역을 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수출도 많이 하고 수입도 많이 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정부나 기업에서 환율을 적정 수준으로 관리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 이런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경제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기축통화에 대해서도 알아두면 어떻다? 시야가 넓어진다. 자, 오늘도 고생 많았어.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자, 안녕.